네, 반갑습니다. 인벤티지랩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인벤티지랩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지금 인벤티지랩이 여러분들 빠른 상승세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림이 오고 있으니까 지금 구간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주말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마음 편히 못 쉬시면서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한테 이 인벤티지랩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우리가 좋아요랑 여러분들 구독 정도 한 번만 좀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PPT 파일로 핵심 이슈들만 좀 정리를 해왔는데 좀 빠르게 전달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일단 인벤티지랩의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을 보면은 이 베링 거인겔 하임과 비만 치료제에 대한 공동 개발과 더불어서 MTA 체결로 주가를 급등시켰죠. 자, 이뿐만이 아니라 핵심 산업은 지금 장기 지속형 LNP에 대한 기술 플랫폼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 지금 비만 치료제에 대한 급성장을 가지고 왔어요. 이걸 가지고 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월 1회 투자에 대한, 그러니까 월 1회 투약에 대한 차별화 전략 때문에 인벤티지랩이 뜬 겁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2022년에 설립된 신성 기업인데 시가총액이 무려 4,658억 원의 지금 중견기업 바이오로 또 성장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요. 일단 주요 호재를 좀 보게 되면은 앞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공동개발, MTA 부분에 대한 이 글로벌 파트너십에 대한 계약 부분이 있을 거고요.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 자체가 2035년에 3,500억 달러에 대한 규모로 연평균 20% 이상에 대한 성장을 또 전망하고 있단 말이야. 이것뿐만이 아니죠. 자, 마이크로소프트, LNP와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1회차 차별화된 제품이 개발되게 되면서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요, 이제는 유럽 생산 시설까지도 확보해 나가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인벤티지랩이 지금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근데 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뭡니까? 그쵸, 리스크 체크 하셔야 됩니다. 항상 종목 투자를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고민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방향성 하나, 그다음에 리스크가 뭐가 있을지 하나 정확하게 세우고 공부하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건너라고 하죠. 자, 일단 신생기업에 대한 리스크가 있죠. 자, 그리고 2024년에 사실 작년에는 18억밖에 지금 매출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재무에 대한 불확실성이죠. 작년에 마이너스 190억을 찍었었고요. 임상에 대한 규제 위험이죠. 최근에 트럼프 정부가 의약품에 대한 특성상 임상시험에 대한 실패, 이런 허가 가능성을 잘 열어두지 않고 있어요. 그게 지금 바이오 업계에서는 또 악영향을 미치고 있고 지금 치열한 경쟁입니다. 지금 일라이릴리와 노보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국 시장에서 전역으로 다 잡고 있죠. 그래서 이들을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열의에서도 이길 수 있을까라는 가치성을 따져봤을 때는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 포인트를 좀 보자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협력이 진행됨으로써요, MTA 계약이 이미 이어졌고 지금 임상 계약뿐만이 아니라요, 신생바이오 기업이지만 빅파마 파트너십에 대한 특화된 지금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성장세로도 매우 또 유심히 바라봐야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끝나는 게 아니라요, 더 큰 상승세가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뭡니까? 지금 구간 어떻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쵸. 거래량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 겁먹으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당연한 거야. 여기 개인들이 두 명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개인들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이 개인들이 주가 올라갔는데 매도하고 싶을까 안 하고 싶을까? 무조건 하고 싶겠지. 지금 요 구간 보세요. 지금 여기서 음봉 떨어지니까 어때요? 전량 매도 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때 들어오는 게 누구냐면 기관과 외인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을 조금 디테일하게 보자고 하면은 지금 인벤티지랩 이 매수세를 보면은 기관과 외인들이 좀 많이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겁먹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최근에 이 내려오는데도 불구하고요, 지금 이 인벤티지랩에 대해서는 기대감과 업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JP모간 서울 그리고 교보증권까지 전체적으로 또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절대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 또다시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실 수가 있겠죠. 이제 더 이상은 실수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제가 급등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위해서 또 레포트 파일 다 무료로 또 전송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들어오셔서 이제는 함께 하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먼저 드리면서 출발해 볼게요. 자, 010-2522-3008번 문자로요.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름휴가 못 가신 분들 있죠. 돈이 부담돼서 겨울휴가 또 따뜻하게 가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문자 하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또 좋겠고요. 일단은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인벤티지랩에 어때요? 엄청난 매수세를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저는 걸리는 사항들이 뭐냐면 이 신용잔고 물량이 좀 굉장히 많이 또 올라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많이 걸려요. 왜냐면 언제 또 물량을 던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던지는 물량 앞에서 여러분들 그대로 맞고 또 던짐 당하셔야겠습니까? 절대 아니겠죠. 그래서 제가 텔레방에서 여러분들이랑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또 진행을 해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또 오늘 우리가 또 단타 진행했던 종목을 좀 살펴볼 건데, 저희가 진행했던 종목 뭐였습니까? 조아제약이었죠. 조아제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디서 또 진행을 했습니까?
어디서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서 바로 진행을 했죠. 넘어갈 때 또 조아제약 진행을 했었고, 그 전에부터 우리가 이 화살표 떴을 때부터 물량을 모았던 종목이란 말이야. 결국에는 큰 상승세를 가지고 왔죠. 제가 이런 종목 선정이 어떻게 또 가능하냐면 이 검색기, 급등 초입 검색기죠. 요거를 통해서 또 매수를 여러분들이 함께 또 이어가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이거 7월 달부터 좀 시작을 했는데 벌써 2,000분 정도가 이제 함께하고 계세요. 제가 장전 문자를 또 보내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단타로 또 따뜻하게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신청하시면 좋아요. 당연히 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인사와 더불어서 정확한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1원 단위 하나 안 틀리고 정확히 드리고요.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다 무료로 전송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좀 참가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넘어갈 건데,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이 세상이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AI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GPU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30만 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27만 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이 TSMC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GPU, HBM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SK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300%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700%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HBM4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VIP 회원을 위해서 이 VIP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50억, 100억, 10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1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LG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9배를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1300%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1위로 12배 이상 이 CS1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1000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TSMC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60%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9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그 공장 가동률이 100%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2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1, 2년 안에 지금 매출을 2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CS1와 나노 신소재 1300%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이 단돈 1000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010-2522-3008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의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